네, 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중고차 믿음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N 등급의 쥐색 바디 차량 되겠습니다. 아이오닉 신차 출고가는 이천오백사십만 원이고요. 칠 인치 스마트 내비 오십사만 원 추가 옵션이 장착된 차량 되겠습니다. 예, 차량의 주요 옵션은 더보기란에 첨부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차량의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의 어, 전체적인 외관 상태와 어, 옵션 확인, 하부 상태와 시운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기본 성능 보장에서 이 개월 삼천 킬로미터를 추가해서 삼 개월 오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일간 타보고 구매 결정이 가능한 구독 혜택까지 믿음모터스에서 만나보세요.
아이오닉 차량 한번 하부 보시, 보시겠습니다. 하부 중앙에 보시면 예, 좌우로 언더커버가 씌어있기 때문에 예, 깔끔한 모습이고요. 녹슨 거나 뭐 부식 같은 거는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뒤쪽 현가장치 쪽 보실게요. 예, 스프링, 유압, 실린더 같은 경우 전혀 뭐 특이사항은 전혀 없고요. 예, 반대쪽도 예, 쇼바 예, 뭐 터지거나 뭐 스프링이 이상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조수석 예, 등속 조인트도 뭐 그리스가, 그리스가 뭐 튀어나오거나 뭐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예, 반대편도 예, 뭐 부츠에 뭐 터지거나 그런 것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일팬 부분 누유가 있거나 뭐 새는 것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미션 부분도 예, 새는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깔끔한 예, 상태이고요. 바로 예, 외관 보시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헤드라이트, 예, 깨지거나 뭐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 있고요. 예, 이쪽으로 오시면은 반대편 헤드라이트도 역시 예, 기스나 예, 깨지거나 그런 것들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중앙에 보시면 예, 라디에이터 그릴, 예, 파손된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예, 깔끔한 상태 되겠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예, 하단부 범퍼, 예, 뭐 파손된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물때 정도는 뭐 조금씩 보이고 있고요. 반대편 쭉 보시면 네, 반대편 역시 뭐 스크래치라든가 뭐 파이거나 그런 것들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닛 부분, 예, 뭐 돌박이라든가 돌튀김 전혀 없이 예, 깨끗한 상태이고요. 예, 유리도 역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예, 전면부입니다. 차량 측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휀다 부분 예, 말끔하게 깨끗한 부위 되고요. 예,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고요. 예, 크게 눈에 띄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예, 사이드 미러, 예, 파손된 부위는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예, 저, 앞도 기스라든가 흠집 같은 거는 전혀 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이어서 뒷도어 마찬가지로 예, 전혀 예, 이상 있는 건 전혀 보이지 않고요. 예, 아주 깨끗한 상태 되겠습니다. 예. 뒤 휀다 부분, 예, 여기 보시면은 어, 물때가 좀 보이는데 뭐 기스도 아니고 흠도 아니고 예, 물때가 좀 있는데 예, 이거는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후면부 보시겠습니다. 예, 트렁크 도어 예, 깔끔한 상태를 유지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 보시면은 테일램프 예, 깨지거나 예, 스크래치가 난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반대쪽 보시겠게요. 예, 반대쪽 역시 예, 깨진 부위, 뭐 백화 현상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예, 하단부 범퍼 예, 정말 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편 보실게요. 반대편 범퍼도 스크래치나 문콕 뭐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모습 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 휀다 부분 예, 예, 전혀 뭐 이상 없이 예, 깔끔한 모습 되겠습니다. 뒷도 네, 아무리 찾아봐도 예, 뭐 기스 하나, 아, 여기 조금 실 기스가 있는데 예, 눈에 띄지 않는 그런 기스 예, 되겠습니다. 크게는 예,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예, 앞도어, 예, 앞도어 역시 쭉 보시면은 예, 큰 문제는 없는데 예, 하단 부분에 보면은 쭉 해갖고 어, 보이진 않는데 예, 기스가 조금씩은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사이드 미러, 예, 뭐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리피트 부분도 뭐 깨지거나 뭐 금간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앞 펜더 전체적으로 예, 깔끔한 상태 되고요. 앞 타이어와 휠 보시겠습니다. 예, 약간의 예, 흠집은 있는데요. 큰, 크게 뭐 티는 나지 않고 있고요. 예, 앞 타이어 역시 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 되겠습니다. 그래서 뒷 타이어, 휠, 예, 약간의 생활기스는 보이고 있고요. 마찬가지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 되겠습니다. 예, 이어서 조수석 휠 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예, 휠, 예, 약간의 생활 기스는 보이고 있고요. 예, 타이어는 여기 보시면요, 예, 이십이 년 이십삼월, 예, 이십삼 년도에 예, 신품으로 교환했던 차량 같습니다. 그래서 타이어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예, 생활 기스와 아, 약간의 파손이 있는데 예, 크게 뭐 눈에 띄진 않고 있고요. 예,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 되겠습니다. 차량 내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 잘 걸리고 있고요. 핸들, 예, 크루즈 모드, 예, 되어 있고요. 좌측에 예, 블루투스 기능과 예, 볼륨 키, 예, 또 보시면은 예, 스타트 버튼 키, 예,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되어 있고요. 후방 한번 볼게요. 예, 깔끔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쭉 보시면은 예, 각종 매뉴얼 키들 있고요. 예, 공조기와 풀 오토 에어컨 기능 다 되고요. 예, 하단부로 내려보시면은 예, 십이 볼트 예, 잭과 유에스비 포트 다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좌우 열선 시트 예, 되고 있고요. 좌우 통풍 시트도 예, 적용된 모델이고요. 요거는 핸들 열선. 예. 네, 이어서 예, 이씨엠 룸미러와 예, 하이패스가 내장된 예, 기종이고요. 예, 블랙박스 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요, 예, 나이트 예, 각도 예, 조절 기능이 있고요. 예, 실내등 예, 밝기 조정, 예, 브이씨디 예, 적용된 차량 되겠습니다. 이어서 예, 자동 접이식 예, 사이드 미러고요.
예, 도어 언락 예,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예, 윈도우는 예, 잘 작동이 예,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일 열 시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시트도 전혀 사용감 없이 아, 너무나 깔끔한 모습 그대로이고요. 예, 등받이 역시 예, 정말 예, 사용하지 않는 정도로 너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석은 더 깔끔하게 예, 뜯어지거나 찢어짐 없이 예, 정말 어, 유지가 잘 된 그런 시트 같습니다. 이어서 이 열 한번 보실게요. 예, 이 열도 역시 예, 사용감 전혀 없이 정말 세차 그대로 있는 그 수준처럼 보이고요. 정말 아, 상태 너무나 깔끔한 상태를 유지 중에 있는 차량 같습니다. 트렁크 내부 확인해 볼게요. 아, 예. 아, 해치백이라서 예, 그래도 안에가 공간이 상당히 넓고 있고요. 한번 볼게요, 구성을. 예, 타이어 수리 키트 예, 다 있고요. 예, 여러 가지 공구들 어, 빠짐없이 다 준비된 상태 되겠습니다. 아이오닉 차량 시운전 해보겠습니다. 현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를 예, 주행한 차량 되겠습니다. 한번 달려볼게요. 잘 좋고요. 예. 좌회전도 예, 한 손으로 아주 부드럽게 예, 잘 주행이 되고 있습니다. 밑에서 예, 잡소리도 예, 나지 않고 있습니다. 예, 방지턱 한 번 더. 예, 전혀 예, 예, 이상 없이 예, 잘 되고 있습니다. 하부에서 올라오는 마찰음 같은 경우는 전혀 예, 들리지 않고 있고요. 예, 아주 조용한 예, 그런 시운전 예, 되는 것 같습니다. 쭉 달려볼게요. 다시 쭉. 예, 미션이 뭐 튕기거나 뭐 변속이 잘 안되거나 예, 그런 현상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아이오닉 차량 전체적으로 예, 관리가 잘 된 상태고요. 예, 주행 중에도 전혀 뭐 하자 없이 예, 주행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고객님께서 예, 걱정 안 하시고 예, 구매하셔도 예, 될 것 같은 그런 차량 되겠습니다.